이 아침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. 마태복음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합독하십니다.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. 아멘. 우리 사람들은 매일매일 말하며 살아갑니다. 지금 저도 말하고 있고 여러분도 조금 전에 찬송을 부르며 말했고 또 오늘 뭐 집에서 회사에서 친구들 만나며 이런저런 말을 계속 하죠. 하루에 사람이 얼마나 말을 할까? 뭐 개인차가 있지만 어떤 연구 자료 보면은 보통 뭐 남자들은 만 마디 이상, 여자들은 이만 마디 이상 한다는 그런 연구 통계들이 있죠. 분명한 건 일반적으로 남자보다는 여자들이 말을 더 많이 한다라는 사실이겠죠. 물론 이제 개인적으로 말수가 적은 사람이 있어서 아, 저 사람 참 말수가 적어, 저 사람 입에는 곰팡이 나겠네, 뭐 그런 말할 때도 있고요. 또 어떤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해서 참 다변가다, 혹은 뭐 수다스럽다, 뭐 이런 말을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. 우리가 말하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고 복된 일임에 틀림이 없습니다. 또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말 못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. 원래 성경 말씀 삼십이 절을 보시면 그 사람이 말을 못하는 이유를 삼십이 절 보시면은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로 데려왔다라고 말씀합니다. 이 사람이 말 못하는 이유를 다른 어떤 질병이 아니라 귀신 들렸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. 이 세상에 수많은 질병들이 있죠. 그 질병은 다 각자 원인이 있습니다. 뭐 과로하든지 사고가 났든지 바이러스든지 공기든지 아니면 물을 잘못 먹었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그 중에 하나를 성경은 귀신으로 보는 일들이 아주 많습니다. 귀신이 질병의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죠.
근데 여러분 아실 것은 귀신이 모든 질병의 백 퍼센트 원인은 절대 아니에요. 여러 질병의 중요한 원인 중에는 하나인 것은 분명합니다. 근데 이게 조금 이제 너무 극단으로 나가서 모든 병은 다 귀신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 이게 이제 이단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뭐 베레아라는 그러한 집단에서는 모든 병은 다 귀신이다. 그래서 감기 걸린 것도 귀신이라는 거예요. 음식 먹고 체한 것도 귀신이라는 거죠. 모든 걸 다 이렇게 몰아가니까 아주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, 또 이단으로 좀 그게 이제 뭐 여러 우리 뭐 통합이나 합동이나 이런 정통교단에서 이단으로 그것을 좀 이야기하고 있고요. 그래서 좀 문제가 종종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. 근데 오늘 성경 보시면 이 사람이 말 못하는 것은 분명히 귀신을 들려서 말을 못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귀신이 여러 질병 중에 원인의 하나인 건 분명하고, 그 중에 특별히 이제 마음의 병이 있을 때, 속은 뭐 심리학적인 문제가 있을 때, 이때 대부분 좀 귀신의 어떤 문제로, 영적 문제로 병든 이들도 종종 있게 됩니다. 아, 요즘 학생들, 중고등 학생들 사이에 이제 가끔 이게 좀, 어, 이제 물 밑에서 되어지는 건데, 이게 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일들 중에 하나가 소위 귀신놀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. 소위 이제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는 아이들, 집에 가도 부모님 안 계시고 늘 혼자 외톨이인 아이들이 가끔 있거든요. 이런 애들이 깊이 외로움에 있는 거죠. 이제 말할 대상이 없는 거예요. 학교 가도 친구들이 말을 안 받아주고, 집에 가도 부모님 다 회사 가서 바쁘고, 혼자 방 안에 있고, 동네도 나가도 뭐 자기 친구 없고, 이런 아이들이 가끔 있을 수 있거든요. 너무 외롭고 심심하니까 이 아이들이 이제 어떤 뭐, 뭐 이런저런 말을 듣다가, 아, 이렇게 자꾸 누구한테 얘기를 걸면 누가 와서 친구가 되어주고 말을 해줘, 친구가 되줘, 이런 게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귀신을 초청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귀신아, 귀신아, 나 너무너무 외로운데 나랑 얘기 좀 해줘. 내 친구가 되어줄래? 하고 자꾸 이렇게 좀 어, 누구 귀신을 생각하고 상상을 하고 말을 하면 이 얼마 지나가면 진짜 누군가가 와서 얘기를 이렇게 속닥속닥 소곤소곤 얘기를 해준다는 거죠. 귀신을 자꾸 초청하고 자꾸 귀신을 친구로 삼고 싶은 마음이 나가면 진짜 어느 순간 귀신이 그 마음속에 쏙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귀신이 들리는 일이 있어서 정신적으로 좀, 좀 심리적으로 이제 문제가 되고 병든 일들이 있다. 그런 이야기들이 종종 들려옵니다. 아, 여러분 이거 참 이게 조심해야 될 거예요. 그죠? 우리 같은 어른들은 그런 일이 없고요. 또 이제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일이 없습니다만 가끔 지나치게 외톨이인 아이들이 이런 일이 일어난다라는 말이 있기도 합니다. 오늘 성경 보시면 말 못하는 사람이 귀신 들려서 말 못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해요. 이거는 의학적인 문제가 아니고 바이러스 문제가 아닙니다. 영적인 문제라고 분명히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. 성경에서도 우리에게 늘 말씀하는 게 뭐예요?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고 육체가 강건하기를 원하노라. 우선 영혼을 말해요. 그죠? 영혼이 잘돼야 된다. 그래 육체도 강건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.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불쌍히 여기셔서 귀신을 쫓아내시니까 말문이 열리고 입이 열려서 말을 하게 됩니다. 이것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죠. 우리 삼십삼 절 말씀 읽어보십니다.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. 기적이 일어났어요. 말 못하던 사람이 귀신이 쫓겨나가니까, 말을 못하게 딱 입을 잡고 있던 귀신이 쫓겨나가니까 말을 하게 됩니다. 자유롭게 입술을 벌리게 됩니다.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놀랍게 여겨서 하는 말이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이전에 본 적이 없다라고 놀랍게 여기고 기적을 놀라워하게 됩니다. 참 신기하죠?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면 분명히 기적이 일어납니다. 안 되던 것이 돼요. 못하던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됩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을 놀랍게 여기면서 참 예수님 대단하다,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고 능력을 높이고 예수님에게 찬양을 올리는 믿음이 생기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. 이게 정상이죠. 그죠? 기적을 보고 예수님의 어떤 큰 능력을 보면 참 예수님 대단해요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참 훌륭하십니다. 라고 박수 쳐주고 믿을 마음이 생기는 게 정상적인 건데, 그런데 삼십사 절 보시면 전혀 다른 그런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. 삼십사 절 읽습니다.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.
대부분의 평범한 그런 일상적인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참 놀랍다, 기적이다, 참 훌륭하다 라고 칭찬을 하는데 바리새인들은 똑같은 것을 받습니다. 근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예요? 이거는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 쫓아내는 것이구만 하고 예수님을 부정적으로 말합니다. 이게 보통 부정이 아니에요. 이거는 엄청난 부정이죠. 예수님의 인성을, 인간됨을 욕하는 게 아니라 뭐를 욕해요? 예수님의 신성을 모독하고 있어요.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을 부인하는 정도가 아니라 모독하는 거죠. 어, 저런 기적, 저런 능력, 어, 저거 하나님이 하신 거 아니야? 뭐가 했다고요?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의 왕의 힘으로 하는 거다. 바알세불이죠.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서 하는 거다라고 말합니다. 그럼 예수님이 뭐라는 거예요? 예수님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졸개에 불과하다, 부하에 불과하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. 누가요? 바리새인들이. 바리새인이 누굽니까? 그 당시 하나님을 가장 잘 믿는다는 사람이에요. 바리새라는 말은 분리됐다라는 거죠. 그래, 세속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 세상에서 떨어져 나와서 하나님만 잘 믿는 사람, 구약 성경을 열심히 읽는 사람, 이런 사람이 바리새인이거든요. 근데 자칭 믿음이 가장 좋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예수님 하신 기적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보다는 오, 저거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의지해서 하는 일이구만 이라고 정반대로 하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의 신성을 모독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. 우리 사람이란 존재는 참 묘한 존재여서 우리 마음이 정상적이고 은혜가 있으면 모든 게 다 은혜롭게 보여져요. 좋게 보여집니다. 아, 참 긍정적으로 보고 말을 하게 돼요. 근데 한번 마음이 좀 삐딱해지면은 모든 게 다 삐딱해지는 거예요. 그죠? 정상으로 보이는 게 없어요. 하여튼 뭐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모든 게 다 왜곡돼서 보이고 이상하게 보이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. 그리고 우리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뭐 매일매일 뭐 멀리 갈 거 없어요. 집에서 보면 우리가 경험하잖아요. 그죠? 뭐 가족 관계, 애들 관계에서 뭐 내 마음이 평안하고 기쁨이 있으면은 모든 게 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돼요. 근데 내 마음이 불편하고 내 마음이 뭔가 막 심란하면은 모든 게 다 귀찮은 겁니다. 모든 게 다 싫은 거예요. 그래도 말이 빼딱하게 나가고 아주 이상하게 나가는 게 뭐 우리 모두의 일상생활 아니겠습니까?
예수님도 말씀하기를 사람이 마음 속에 있는 것을 말한다. 이게 먹는 게 더러운 게 아니라 마음 속에 있는 게 좋을 수도 있고 더러울 수도 있다라고 마음을 예수님도 귀하게 보시게 됩니다. 오늘 우리가 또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말 저런 말 뭐 집에서 친구에게 또 뭐 이야기할 겁니다. 여러분, 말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매일 하니까 감사한지를 몰라요. 저도 몰라요. 여러분, 오늘 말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또 말하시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, 야, 정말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어떤 또 사람들의 무슨 뭐, 어, 가, 가벼운 뭐 그 말 하지 마, 그런 말 하지 마세요, 이런 뭐 이런 말은 서로 갈 수 있겠습니다만, 그러나 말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를 여러분 좀 감사를 느끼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 가끔 제가 말합니다만 우리 조금 올라가서 북쪽에 있는 사람들 말 맘대로 절대로 못합니다. 쉬쉬하며 말해요. 그죠? 말을 한마디 잘못하면은 바로 끌려갑니다. 옥에 갑니다. 죽기도 합니다. 그게 북한에 있는 실정이잖아요. 하여튼 공산권에 있는 나라에서는 말을 자유롭게 못해요. 다 누가 엿듣고 있고 다 누가 이렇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럼 우리 대한민국은 적어도 말, 아주 극단적인 말 한두 마디 외에는 다 말 자유롭게 할 수가 있어요. 그래도 뭐 감기 몸살만 걸려도 말 못하고 그냥 이렇게 목이 잠겨서 말을 못하는데 그런 뭐 일도 뭐 없게 되고요. 하여튼 오늘 여러분 말하시면서 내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아까 불렀던 찬송 이십삼 장 일 절 보시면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. 우리 입이 하나입니다만 찬송에 조금 이제 가장을 해서 말을 하죠. 입이 만 개라면 만 입이 내게 있다면 그 입 다, 만 개 입을 다 가지고 뭐 하고 싶다고요? 내 구주 주신 은총을, 하나님의 은혜를, 예수님의 은혜를 찬송하고 싶습니다. 이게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믿음이고 신앙 고백이고 마음인 줄 압니다. 우리 입이 하나입니다만 여러분 이 입 하나로 우리가 좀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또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또 친구에게 복음을 전해서 우리에게 입 하나지만 입 하나로 찬송, 기도, 덕을 세우는 말, 복음을 전하는 말, 사람을 좀 살려주는 말, 사람을 또 세워주는 말, 이런 말을 하는 오늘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